나이스 짬뽕. 척. 우와. 나이스 짬뽕. 오, 크다 이거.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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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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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나이스. 와. 오. 와, 크다. 멀쩍. 어이구. 와, 가자, 가자, 가자. 자, 월척. 와. 안녕하십니까. 도시낚시꾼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오늘은 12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일주일 중에서 오늘이 그래도 영상기온이 제일 높다고 그래서 인근에 있는 성화낚시터로 나왔습니다. 오늘의 컨셉은 동절기 하우스 낚시터에서 사용할 그 짬뽕채비의 세팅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세팅하고 난 다음에 이 노지에서 잠깐 낚시해보고 또 하우스로 들어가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조사랑의 하우스용 짬뽕채비가 어떠한 효과를 올릴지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에게 그 장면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동절기 하우스용 짬뽕채비 세팅에 필요한 낚시 용품을 갖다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청주에 있는 성화낚시터입니다. 그래서 성화낚시터 하우스에서 사용할 하우스용 짬뽕채비를 갖다 세팅하기 위해서 낚싯대는 중간 칸막이에 바짝 붙이기 위해서 26대로 사용을 하고요. 낚싯대는 26대가 되겠습니다. 찌는 저부력찌로서 사선 전자찌를 사용해 볼까 합니다. 저부력찌로서 저부력찌 중에서 사선 전자찌 부력은 1g짜리입니다. 부력은 1g, 길이는 60cm짜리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전지를 끼우고 불을 밝히면은 굉장히 찌탑이 시인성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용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원줄은 1.2호, 그리고 스토퍼는 1.2호에 알맞는 스토퍼를 사용하고요. 조사랑만 애용하는 이거는 핀 클립인데, 조사랑만 사용하는 방법으로서 찌고무를 갖다가 끼기 위한 핀도레를 갖다가 끼울 거고요. 찌 다리에 끼울 찌고무가 되겠습니다. 아주 소형입니다. 파이가 0.8파이 되는 소형 찌고무를 사용할 거고요. 다음 찌 원줄에 끼울 중통 홀더 또는 유동 홀더라고도 그러죠. 소자 하나를 끼우고, 이게 플라스틱입니다. 이거는 쇠 제품이 아니라 플라스틱 제품, 소자로 끼우고, 원줄 끝에 묶을 핀 클립을 갖다가 준비를 하면 되고, 거기다가 끼울 롤링 맨돌에 6호짜리를 갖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부력 조절을 위해서 고무링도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아까 낚시용품 소개할 때 말씀드렸지만은 하우스에 적당한 낚싯대를 준비했습니다. 좀 긴 대인데요. 26대를 준비했고요. 원줄은 모노 1.2호, 낚싯대 끝, 그러니까 바톤대라고 하죠. 바톤대 끝에 맞춰서 원줄을 절단하겠습니다. 원줄에 물을 묻힌 다음에 스토퍼를 끼웁니다. 원줄 1.2호에 맞는 스토퍼를 두 개를 끼웁니다. 끼우고 이렇게 두 개를 끼웠습니다. 다음에는 이걸 쭉쭉 한 50cm 정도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조사랑이 애용하는 핀도래, 소자 핀도래를 갖다가 끼우겠습니다. 핀도래를 작은 거 8호 정도 끼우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스토퍼 두 개를 끼웁니다. 번거롭지만은 번번이 이 원줄에 흠집이 생기지 않도록 물을 묻혀가면서 끼우게 되겠습니다. 스토퍼 3개를 끼웁니다. 스토퍼 3개를 끼웠습니다. 이걸 다시 이것도 50cm 정도 쭉 밀어서 이동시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 플라스틱 유동홀더, 아니면 중통홀더라고도 하죠. 이 소자를 끼웁니다. 그리고 스토퍼 두 개를 또 끼웁니다. 그래서 하나를 끼워도 되고요. 하나를 더 끼워도 되고, 그거는 자유입니다. 저는 두 개를 끼우겠습니다. 또 다시 쭉 밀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낚싯대의 힘새에 따라서 본인이 던지기 좋게, 이 탄력성에서 던지기 좋은 그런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부분에 여기다가 핀클립을 갖다가 저는 묶겠습니다. 저는 이 낚싯대의 힘새로 봐서 이 바톤대 빨간 거의 상단 부분, 한 뼘이 좀 넘는데 이 상단 부분에 맞춰서 핀클립을 갖다가 묶겠습니다. 핀클립도 8호 핀클립. 저는 핀클립을 별도로 사지를 않고 아까 사용했던 핀도래 부분에서 도래 부분만 니퍼로 잘라내고 핀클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묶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팔로마 매듭법으로 해서 묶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 위치에 그래서 이게 접습니다. 접는 부분에 핀클립의 밑에 구멍에다가 통과시켜서 이 두 줄을 갖다가 일반 매듭을 한번 이렇게 지어줍니다. 이렇게 잘 보이지? 여기 그늘이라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일반 매듭을 이렇게 지어준 다음에 이 통과한 이 고리에다가 핀클립을 다시 통과해서 잡아당기면 됩니다. 여기다가 핀클립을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됩니다. 단단하게 탁, 탁, 너무 세게 하지는 말고, 탁 하면 이게 또 원줄이 끊어질 수가 있으니까 톡, 톡, 톡 몇 번 이렇게 쳐주면은 이렇게 매듭이 단단하게 이렇게 묶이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2mm 정도 여분을 두고 원줄을 잘라냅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고리에다가 열어서 로링 맨돌에 6호, 로링 맨돌 6호로 갖다가 끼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끼인 다음에 잠그고, 잠근 다음에 이제 이 로링 맨돌에다가 목줄을 갖다가 연결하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추 역할도 하고 목줄 연결하는 그런 기능을 갖다 갖게 되겠습니다.
예, 다시 정리를 하면은 그 원줄에다가 처음에 스토퍼 두 개를 끼웠습니다. 스토퍼 두 개를 끼우고 그 다음에 핀도레를 끼웠습니다. 그 밑으로 스토퍼 하나, 둘, 세 개를 끼웠습니다. 거기다가 유동홀더 플라스틱 소자를 끼웠습니다. 그 밑으로다가 스토퍼 두 개를 끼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끄트머리에 던질 때 손을 잡을 부분에다가 핀클립을 갖다 묶었습니다. 핀클립에다가 롤링 맨돌에 요크를 갖다가 끼워서 이 부분에다가 목줄 바늘을 연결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위에 처음에 끼웠던 핀도레에다가 0.8파이짜리 찌고무를 끼웁니다. 이렇게 끼우게 되겠습니다. 취향에 따라 이 핀도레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원줄에 찌고무를 끼워도 됩니다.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제 스타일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찌고무에다가 찌 부력 1g짜리를 갖다가 이렇게 끼우게 되겠습니다. 이 찌고무에 찌촉이 빠듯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헐렁헐렁하면 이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빠듯하게 들어간 사이즈. 그래, 이 찌에 맞는 거는 아주 소자입니다. 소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찌를 바꿀 때, 왜냐면 짬뽕 채비이기 때문에 한 가지 채비만 가지고는 낚시를 안 합니다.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이제 변화를 줘가면서 하기 때문에 찌도 바꿀 수도 있고, 이 채비도 찌 부력에 따라서 채비에 이제 편동을 감았다, 풀었다, 뭐 오링을 끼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화를 주면서 합니다. 그래서 그게 짬뽕 채비의 특징입니다. 뭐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그냥 단출하게 원봉돌을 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자기 취향입니다. <laughs> 제가 강제로 뭐 하라고 하는 그런 건 아니고요. 강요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건 제 스타일이라는 걸 갖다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짬뽕채비 운영하는 그런 조사랑만의 스타일이라는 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쭉 올려서 찌를 쭉 위로 초리대 쪽으로 올려 가지고 이제 수심 측정도 하고 찌 맞춤도 하고, 예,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바늘 달고 거기다 떡밥을 단 다음에, 예, 낚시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요 밑에 유동 홀더는 찌 맞춤을 하기 위해서 여기다 소량의 편동을 감아서 찌 맞춤을 해도 되고, 쭉 내려와서 이 핀도래에다가 이게 무거우면은 로링 맨도래가 무겁게 느껴지면은 여기다가 아까 준비했던 이 고무링으로다가 교체해서 끼워도 됩니다. 이런 변화를 주기 위해서 굳이 핀 클립을 쓰는 겁니다. 여기다가 롤링 도래나 소형 봉돌을 직접 직결을 해도 됩니다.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저는 어디까지나 짬뽕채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모드를 갖다 변형하기 위해서 이런 부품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따지지 마세요. 이건 제 스타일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찌 맞춤을 해가지고 낚시를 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반응이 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나이스 짬뽕. 이야, 올렸다. 와, 이건 조금 낫다. 이야, 이번에는 향붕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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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좋아, 좋아, 좋아. 자, 향붕어가 정업을 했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Thank you. Nice 짬뽕. 나이스 짬뽕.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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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못 먹어서 배고픈 놈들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좀 안 껴놨습니다. 나이스 짬뽕. 나이스 짬뽕. 나이스. 나이스 짬뽕. 동절기 하우스용 짬뽕 채비로다가 대물을 낚았습니다. 도시낚시꾼 조사랑이 오늘은 동절기 하우스용 짬뽕채비의 세팅 방법하고 낚시터 현장에서 낚시를 직접 해봤습니다. 처음에는 그 노지에서 한 2시간 하고 또 오후에 2시간 반 동안 하우스에 들어와서 이렇게 낚시를 해봤는데, 이 엄동설안에 붕어들이 낚여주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손맛 제대로 받고 하우스용 짬뽕 채비도 아주 성능이 괜찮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겨울이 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깊어져 갈수록 붕어들의 입질은 까칠해집니다. 이 까칠한 붕어를 낚기 위해서는 자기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예민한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채비로다가 세팅을 해서 낚시를 하면은 아마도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연말이 다 됐습니다. 며칠만 있으면 이제 새해가 접어드는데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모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도시낚시꾼 채널 운영자 조사랑이었습니다.